어깨 쪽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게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, 견갑하근이라고 했고, 첫 번째 문제를 일으키는 건 극상근이고, 그 어깨의 치료점은 소원근이 하고 오십견의 치료는 견갑하근이 했죠. 자, 근데 소원근을 여러분 보고 자극을 해보라 그러면 소원근을 못 찾아요. 소원근에는 두 개의 신경이 이렇게 삼각형 틈으로 나와요. 그 신경의 이름이 우리가 액와신경하고 요골신경이 나와요. 근데 소원근을 찾으려면 여기 대원근이거든요. 자, 대원근하고 대흉근은 서로 길항의 작용을 한다. 그래서 반대힘을 하는데, 이 사실적으로 어깨에 일어나는 통증, 또 거북목이 일어나서 목의 각도가 잘못되면 대흉근을 늘리고 소원근을 풀어야 돼요. 소원근을 찾으려면 대원근은 이쪽에 있고, 올라와 보면 쭉 타고 올라오면 견갑골 요 라인에서 만나는 여기가 소원근이에요. 여기 딱 걸리거든요. 여기가 소원근이고 요 틈에서 두 개의 신경이 나와요. 소원근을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실질적으로 그 라인을 딱 잡고요. 완전히 잡아줘야 돼요. 딱 잡고요. 끌고 들어와서 딱 잡고 틀어가줘야 돼요. 이렇게. 이래야지 소원근이 풀려요. 그러니까 위치가 대원근은 넓고 소원근이 있고 그 틈으로 상완 삼두근 장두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 틈으로 이렇게 내려가요. 그 틈에 액와신경하고 요골신경이 나오는 이 두 개의 포인트가 거북목, 목의 각도와 그 다음에 어깨의 통증의 실질적인 해결점은 이 소원근이다. 소원근을 찾을 때는 요 라인을 타고 가다가 겨드랑이에서 올라오면 쭉 오다 보면 탁 걸리는 데가 있어요. 거기가 여기가 소원근이에요. 소원근을 잡고 풀어줄 때는 손으로 풀어주는 거 중요하지만 겨드랑이를 잡고요. 액, 팔꿈치로 완전히 딱 잡고요. 꽉 잡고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어깨의 통증이 해결되는 자리가 소원근이에요. 자, 소원근 스타트 해보세요.